안녕하세요. 김평화로입니다. 오늘은 유월 여행 가는 달의 연장선인 디지털 관광주민증에 대해 알아보면서 생소한 국내 여행을 다채롭고 풍부한 여행이 되게끔 오늘도 역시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디지털 관광주민증이란 이천이십이 년에 시작된 디지털 관광주민증은 지방소멸 위기를 겪은 인구 감소 지역의 관광 활성화를 위해 서비스 제공 지역 대상으로 발급하는 명예주민증입니다. 이를 통해서 국내 여행하실 때 숙박, 식음료, 관람, 체험 등 각종 여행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현재까지 칠십만 명 이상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관광주민증 신청하는 방법, 발급하는 방법은 대한민국 구석구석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거나 구석구석 앱에서 디지털 관광주민증 신청이 가능한데요. 하나, 먼저 방문지역 내 관광주민증 큐알코드 스캔이나 디지털 관광주민증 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발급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둘, 발급 시 현재 거주하고 계신 지역을 체크합니다. 셋, 디지털 관광주민증을 발급받을 지자체를 선택하면 쉽고 빠르게 발급이 완료됩니다. 모든 지역에 체크가 가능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넷, 그러면 할인 혜택을 받을 방문하신 곳에서 큐알코드 스캔하신 후 할인증을 직원분께 보여주시면 끝입니다. 참고로 현재 거주지와 동일한 지역의 관광주민증은 발급받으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미 발급하셨다면 로그인하신 뒤 관광주민증 할인증을 바로 발급하고 직원에게 보여주면 끝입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얼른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혹여나 가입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직접 스마트폰으로 가입을 해봤는데요. 플레이스토어에서 대한민국 구석구석 앱을 다운받은 뒤 접속해줍니다. 그리고 가입 및 로그인을 하려면 투어 원패스 가입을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요. 가운데 투어 원패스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간편인증 채널인 네이버, 카카오톡 등 편하신 채널을 선택한 뒤 가입 신청 화면이 뜨면 차례대로 작성하고 하단에 등록하기 클릭합니다. 그럼 투어 원패스는 가입이 완료되고 이제 본격적으로 서비스 이용하기 위해 구석구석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일반 회원이 아닌 플러스 회원으로 가입해야 디지털 관광주민증 서비스 이용이 가능하므로 플러스 회원으로 가입하기 클릭해줍니다. 차례대로 인증 및 동의하고 나면 이 화면이 뜰 텐데 발급하고 싶은 지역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전체 선택이 가능하니 전부 다 선택하셔도 무방합니다. 드디어 회원가입 완료가 되셨고 나의 관광주민증 조회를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제부터는 선택하신 지역의 다양한 혜택과 할인을 편하게 누리시면 됩니다. 삼. 지역별 다양한 혜택. 관광주민증은 또한 유월 여행 가는 달에 맞춰 기존 열다섯 개 지역 삼백여 곳의 다양한 관광시설, 업체에서 제공하는 혜택에서 강원의 삼척, 양양, 영월, 태백, 홍천, 충남의 예산, 경기도 가평, 전북의 무주, 임실, 경북의 안동, 영덕, 영주 등 열아홉 개 지역을 더해 총 서른네 개 지역 팔백여 곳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경기도 가평군을 보면 국내 최장 코스형과 여덟 개 코스를 가지고 있는 가평 브릿지 짚라인 체험이 정가 대비 이십 퍼센트 할인, 가평의 에델바이스 스위스 테마파크 입장권도 이십 퍼센트 할인과 가평의 숙박시설은 정가 대비 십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 등 관람, 식음료, 숙박과 같이 지역별로 제공하는 다양한 혜택을 받으며 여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사. 마무리. 이렇게 오늘은 일종의 명예주민증인 디지털 관광주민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해외여행보다 저렴하고 우리가 가보지 못한 매력적인 대한민국의 구석구석을 즐기면서 달콤한 꿀같은 혜택과 단순히 지역경제를 넘어 국가경제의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다는 점에 자부심마저 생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좋은 혜택과 기회들을 직접 참여하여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구석구석 누리집에 들어가시면 더 알찬 여행 할인 혜택과 정보, 노인이나 장애인들을 위한 다양한 여행 팁들도 있으니까요. 한번 서칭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공유.